그렇죠.
어, 맞아요.
그러면 칠백사 번? 칠백사 번에는 일단 x세제곱이 얼마다? 세제곱이 일. 이거의 한 허근을 뭐라고 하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합시다. 라고 나와 있는 상태에 음. 이때 일단 이게 나오면 우리가 써놓고 가야 되는 게 있잖아. 그치? 써놓고 가야 되는 게 있으니까 한번 써볼까? 일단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다?
일이다.
일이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그래. 마이너스 오메가
아,
플러스 일은
어, 네.
영이다. 그치? 그리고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다. 아, 이건 그냥
어, 그럼 이거 이항한 거니까. 어, 그래. 그럼 굳이 써놓을 필요 없고. 또 없나?
오메가 바는 오메가다. 이거 아니야.
<laughs> 역시 오메가 지약이지. <laughs> 없어? 이제 쓸게? 있을 텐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얼마고? 어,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얼마고? 어, 얘도 일이고. <laughs> 맞아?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빵이고 삼자 삼자니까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바보야. 응, 간다. 플러스 얼- 뭐야? 응? 이게 아니잖아.
뭐가 이상한데요?
그쵸? 뭔가 이상하죠, 지금? <laughs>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라 <laughs> 플러스죠? 이게 플러스고 얘도 이 마이너스 일이죠?
아,
<laughs> 뭔가 이상했다.
이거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로.
그치? 이거 삼자 삼자 해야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얼마고? 일이고 그 다음에 x제곱에 둘이 곱해서 부호 반대지? 어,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뭐가 되고 x가 되고 플러스 일 되고 는 빵이고. 자, 얘는 빵이라고 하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는 뭐라고 잡은 거야? 하나는 오메가고 하나는 오메가 바라고 잡은 거 맞니?
네.
허근은 여기서 등장할 테니까. 맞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가야죠. 이 오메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할 거 아니야. 그래서 <laughs> 플러스죠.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어, 두 근의 곱은 일이죠. 됐습니까? 어.
됐어?
네.
일단 이거 써놓고 가는 거지. 그리고 주기가 몇이다?
삼.
그치? 얘는 주기가 삼이다. 짝퉁은 주기가 몇이었지? 육. 오케이?
오메가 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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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짝.
마이너 일. 그 짝퉁.
네, 네.
됐어? 일단 요거. 그러면 일단 디귿을 볼까? 이제 요거 써놓고 디귿 보시면 디귿은 뭐라고 써있냐면 음, 오메가 플러스 일에 사 엔승 더하기 오메가 사 엔승 플러스 일은 얼마입니다? 영. 이걸 만족하는 구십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가 몇 개다? 육십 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치? 그럼 얘는 일단 우리가 변형 좀 시켜보려고 이제 여기서부터 변형 좀 시켜볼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이거를 막 네 제곱하는 건 마음에 안 들지?
네.
그치? 그러니까 나는 좀 바꿔보려고 오메가 더하기 일, 여기 오메가 더하기 일 있잖아. 그치? 오메가 더하기 일 있으니까 나 이거 뭐로 바꿔볼 수 있어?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사 엔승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까? 됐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네 제곱인데 어쨌든 이거 네 제곱이잖아. 짝수 제곱이죠? 그럼 마이너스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는 날라가겠죠? 그치? 그럼 나 굳이 이거 마이너스로 쓸 이유는 없지? 맞나? 그럼 얘는 여기서 봐봐. 지수법칙 이용할 건데 너는 오메가의 팔 제곱에 n제곱 이렇게 볼 수 있을까? 있을까? <laughs> 다음 오메가의 네 제곱에 n제곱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
네.
됐어요? 가능하죠? 어, 내 무리한 거 시키는 거 아니지? 어. 자, 그러면 오메가의 팔 제곱은 주기가 삼이라는 걸 이용해서 뭐로 바꿀 수 있고?
일,
뭐래? 주기가 삼이라며! 오메가 제곱! 삼으로 나눈 나머지 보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너는 다시 보면 오메가 제곱의 n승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지? 더하기 너도 마찬가지인데
오,
그치? 그냥 오메가로 보면 되죠. 얘는 그러니까 오메가의 n승 더하기 일은 얼마입니다? 영입니다. 여기까지 내가 바꿔볼 수 있지 않을까?
됐을까? 그쵸? 여기까지 해볼 수 있겠죠? 이제 뭐 하자? 대입이라는 걸 한번 해볼 생각인데 n이 일이야. n이 일이면 여기다 일, 일 넣을 거니까 얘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고 너는 영이야. 맞습니까? 어, 이거 만족하네요. n이 일일 때 만족하네요. 맞죠? 그럼 n이 얼마일 때? n이 이야. 이야. 그럼 이 넣었어. 그럼 얘는 뭐야? 이 넣었으니까 얘는 오메가. 오메가 네 제곱이니까. <laughs> 맞습니까? <laughs> 오케이. 겁쟁이야! <laughs> 자, 오메가 넣었으니까 얘는 오메가 제곱 되겠고 더하기 일은 영. 얘도 맞니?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맞습니까? 오케이. 아, 너도 맞네. 그럼 이제 n에다가 삼도 한번 넣어보자. 삼을 넣었어. 그럼 여기다 삼 넣었으니까 삼이 육. 오메가 육 제곱 얼마야? 일. 오메가 세제곱 얼마야? 일 더하기 일은 영이 아닌데? 그러니까 넌 안 되네. 그쵸? 다시 n에다가 사를 넣어보자. <clears throat> 사 넣었어. 사, 이, 팔. 팔이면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아,
사 넣었어.
오메가.
오메가 더하기 일은 빵. 어? 이게 첫 번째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쵸? 오, 반복되는 거 나왔네? 아하. 세 개씩 끊어가면 되겠구나. 그쵸? 세 개씩 끊어가면 되겠구나. n값이 삼일 때 안 되고, 육일 때도 안 되겠고, 구일 때도 안 되겠고, 즉 삼의 배수들은 다 안 되겠네. 맞습니까? 그러면 일부터 구십까지 중에서 삼의 배수가 몇 개 있나? 삼십 개 있습니까? 그러니까 정답은 몇 개가 나오겠다. n값 육십 개가 나오겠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렇게 되겠고, 다음은 칠백오 번으로 가면 되죠. 칠백오 번은 디귿이야? 얘도? 오케이.
그것도 약간 비슷한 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얘도 일단은 이건 써놓고 가야 되겠죠? 이건 써놓고 또 시작하셔야 되겠지? 자, 디귿은, 디귿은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의 n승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분의 오메가 바의 n승과 같다. 얘를 만족시키는 백 이하의 자연수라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좀 건드려 볼 생각인데 건드려 볼 생각인데 자, 일단 얘부터 좀 봅시다. 여기 마이너 오메가 마이너 일, 아까도 본 것 같아요. 여기서. 그쵸? 마이너 오메가 마이너 일 본 것 같아. 그쵸? 아, 이 둘만 살짝 콩창 넘어가면 마이너 오메가 마이너 일이 되는 상황이니? 그쵸? 그럼 난 이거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오메가
오메가 제곱. 그치? 그러니까 너는 오메가 제곱에 n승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좀 보셔야 되네 또. 그치? 일단 분모에 보니까 뭐가 써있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얼마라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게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결국 뭐냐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승이야 라고 쓰는 것도 가능할까? <clears throat> 가능하죠? 됐어? 일단 오케이. 그럼 오메가 바인데 아, 얘도 좀 마음에 안 들어. 얘는 오메가인데 얘는 오메가 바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얘를 오메가 바가 아닌 오메가의 세계로 좀 초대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초대하면 될까? 요거 이용하면 되죠. 맞니?
아,
여기 마이너 오메가. 아, 이거 살짝 넘기면 마이너 오메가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일은 절로 넘겨주고. 됐니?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맞습니까? 오케이. 나 이거 다시 얘를 오메가 플러스 일의 n승으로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아. 됐니? 그런데 오메가 플러스 일? <laughs> 얘도 아까 본 것 같은데?
마이너스 오메가.
그쵸? 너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니? 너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다 했어? 그럼 결국 얘랑 얘랑 어떻게 돼라? 같아져라. 이 말인 거죠. 그러면 n이 일일 때는 같을까?
네.
어? 한 명은 내고 한 명은 아니었는데. <laughs> n이, 자, 오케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연히 아니죠? n이 일이면 얘는 그냥 플러스인데 얘는 마이너스잖아. 맞니? 그러니까 부호가 반대로 나올 거라고. 근데 n이 이야. 얘가 짝수가 되는 순간 얘는 뭐가 돼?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럼 얘랑 어떻게 돼?
오케이.
똑같아지는 거 맞니? 어, 그러네. 그러면 짝수일 때마다 마다 마다 얘네들은 어떨 수밖에 없다.
됐어.
같을 수밖에 없다. 됐어요? 그러니까 몇 개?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몇 개만 된다?
오십 개.
오십 개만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어, 이해된 거죠? 오케이. 다음은 넘어가서 칠백사십사 번 문제를 또 질문을 하셨는데, 칠백사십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참 많이 봤다. 칠사사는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좀 많이 봤죠. 그렇죠? 지금 여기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고 요 안에 이렇게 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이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고 요 길이가 얼마라고? 십이라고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됐어요? 자, 이때 어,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 중에서 긴 변의 길이가 얼마냐 라고 묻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묻는 거죠, 여기. 여기. 그치? 자, 찍어봐. 찍어봐. 직각삼각형이야.
오레스
직각삼각형일 때 <laughs> 그 신박한 답은 뭘까? 직각삼각형일 때 여기가 십이거든?
똑같네요.
요거 얼마일까? 찍어봐. 찍어봐. 얼마? 그건 찍는 게 아니잖아. <laughs> 뭘 고민을 해. 직각삼각형에서 참 우리 많이 봤던 숫자들이 있지 않아?
네.
대표적으로 뭐 삼 대 사 대 오 뭐 이런 거? 오, 십이 대 십삼 뭐 이런 거? 팔.
아,
그 여기는 얼마겠어?
육.
육. 육 대 팔 대 십이 일단 떠오르셔야 된다. 그래서 제일 긴 변 얼마? 팔. 그게 정답.
날먹이네요?
그게 정답인데 좀 찜찜하죠? 그렇게 하면 어, 그렇게 하면 찜찜하니까 찜찜하지 않도록 해드릴게. <laughs> 네, 찜찜하지 않도록 해드릴 건데, 아, 이거는 자, 일단 이 문제 내는 사람들도 사람이야. 응? 그냥 웬만하면 다 자연수의 비 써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얘는 육 대 팔 대 십이 맞아. 어찌됐든.
네.
<laughs> 맞는데 볼게. 자, 어, 중학교 풀이로 일단 보여드릴게. 중학교 풀이로. 오히려 중학교 풀이가 훨씬 더 간단하기 때문에 중학교 풀이로 먼저 보여드릴게. 봐봐. 얘는 중학교 풀이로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어, 여기 구해달라고 했는데 미지수 하나 잡아. 일단 얘가 이면 여기서 이거 정사각형 만들어지는 거 기억나?
네.
그치? 그럼 당연히 여기도 얼마고? 이고 너도 얼마일 거라고? 이일 거라고. 그치? 그럼 당연히 나는 여기 모르니까 그냥 x라고 잡을게. 니? 됐어요? 그럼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도 x가 된다는 거 알지? 그치? 그럼 여기는요, 그럼 십 마이너스 x라고 쓰지 뭐.
와, 이거 진짜 많이 풀었어요.
그럼 여기 뭐라고 쓰면 되고? 십 마이너스 x라고 쓰지 뭐. 됐어? 피타. 되셨어? 어, 이게 중학교 풀이법이야.
진짜 많이 풀었어요.
어, 이게 더 풀이가 간단해. 그리고 아시겠어요?
네.
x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여기는 뭐냐? 십이 마이너스 x니? 제곱은 너 제곱 백. 맞지? 피타고라스. <laughs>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 그럼 너 제곱하면 x제곱. 너 제곱하면 x제곱. 이엑스제곱. 됐다. 다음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사 엑스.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
너 제곱하면 사. 너 제곱하면 백사십사. 백사십팔. 그럼 백사십팔인데 백 땡겨와.
사십팔,
사십팔. 이로 나눠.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 는빵 육, 사, 이십사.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x는 얼마 또는 육 또는 얼마입니다.
육
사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럼 x가 육이면, 얘가 육이면 이 길이 얼마 나와?
팔. 육이면 여기다 육 집어넣었으니까 빼면 사에다가 이 더했으니까 육 나오는 거 확인돼?
네.
그치? 그러면 육, 팔 나오는 거 확인되지? 얘가 사여도 마찬가지야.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여기가 육이지? 어, 그럼 이쪽이 몇 나와? 이쪽이 팔 나오지? 어쨌든 긴 변의 길이는 얼마야? 팔. 됐어? 아까 찍었던 거 확인했지? 어, 이렇게 푸는 게 중학교 과정의 풀이법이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묻는 풀이는 좀 다르긴 하죠. 여기서 묻는 풀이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긴 변의 길이 모르니까 x라고 잡고, 오케이? 짧은 변의 길이 모르니까 뭐라고 잡고? y라고 잡고, 오케이? 그럼 일단 식 하나는 쓸 수 있지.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얼마입니다? 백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식을 만들 수 있는 게 뭐냐? 음, 넓이에 대한 얘기인데요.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지? 그치? 삼각형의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는 거니까 엑스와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 이거 내접원이지? 내접원이죠? 우리 내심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 구했던 거 기억나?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이거 기억나 안 나? 안 나? 아. 삼각형 세 개로 쪼갤 수 있죠? 그치? 삼각형 세 개로 쪼갤 수 있지? 얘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이. 밑변 곱하기 높이. 맞니? 여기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y 곱하기 이. 반지름, 반지름 높이가 되는 거니까 지금. 맞니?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이. 맞아? 그럼 이거 세 개 더하면 전체 큰 삼각형의 넓이 되는 거 맞니? 그래서 얘부터 쓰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y 곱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얼마? 이. 됐어? 이거 공통인수로 묶어낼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이가 공통인수야. 맞아? 곱하기 x 플러스 y 플러스 십. 맞니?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기억나? 요거? 그래갖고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그럼 다시. 그러니까 너는 뭐라고 쓸 수 있다? <clears throat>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둘레 누구라고? x 플러스 y 플러스 얼마? 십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거 가지고 연립방정식 풀라는 게 고등학교 과정. 오케이? 그럼 얘는 지금 식을 또 봐. 봐봐. 씹으니까 일단 이거 약분되고 여기 있는 식을 잠깐 볼까? 여기 있는 식을 잠깐 보시면 이게 대칭식인 거 보이나? X 대신에 y를 넣고 y 대신에 x를 넣어도 여전히 식변화가 있어 없어? 식변화 없죠? 그치? 이런 걸 우리는 대칭식이라고 부른다며. 맞아? 대칭식의 풀이법은 어떻게 진행했죠? 합과 곱을 이용해서 진행했었어. 기억나? 어. 그래서 나는 얘를 합과 곱의 형태로 좀 바꿔줄 생각이야. 오케이? 합과 곱의 형태로 좀 바꿔줄 생각이야. 됐을까? 가보자. 그러면 음, 이거를 얘를 살리자. 얘를 살리고 얘를 없애자. 분수 싫으니까. 됐을까? 어. 자, 봐봐. 그럼 첫 번째. 이거 뭐야? 제곱의 합이잖아. 제곱의 합은? 그치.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이고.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합과 곱으로 바꿀 거니까 x 플러스 y 합을 그냥 a라고 쓸게. 그리고 곱을 뭐 b라고 이렇게 잡을게. 됐어? 그럼 나는 얘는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곱이라며. 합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비가 얼마다? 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니? 그리고 여기도 정리해보자. 여기를 정리하면 xy 곱이니까 뭐라고 쓰면 되고 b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지? <clears throat> 맞아? 요렇게 곱한 게 이십이니? 그리고 얘가 누구니까? a니까 몇 a? 이 에이 더하기 얼마? 이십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이제 얘는 이 차, 일 차 연립방정식 되는 거니? 이 차, 일 차면 일 차를 무조건 이 차에 뭐 하면 되고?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나는 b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할래. 됐어? 그럼 너는 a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b인데 b가 지금 이 에이 더하기 얼마다? 이십이다. 그리고 백 데리고 옵시다. 마이너스 백. 은빵. 됐을까? 그럼 너는 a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에 이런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백사십 나오니?
됐을까? 인수분해. 십사랑 십 곱하면 될까? 응. 그럼 이거 마이너스는 되니? 됐어? 오케이. 그러면 a 마이너스 십사 그리고 a 플러스 십은 영인데 a가 뭔지 생각해봐. x랑 y의 합이었어. 그치? x랑 y의 합인데 절대 이거 마이너스는 나올 수 없겠지? 그래서 우리는 a 값이 얼마라는 거 알았다. a는 십사라는 걸 알았어. 그치? 그럼 a가 십사라는 거 알았으니까 누구도 구할 수 있어? b도 구할 수 있죠. <clears throat> 맞니? 십사 넣으면 될 거 아니야. 십사? 십사에다 이 곱하면 얼마인데? 이십팔. 이십팔에다가 이십 뺀 이십 더한 거니? 그럼 얼마야? 사십팔? 응. 그럼 너는 사십팔? 이렇게 나오겠네. 됐어? 그럼 이게 뭔데? A가 뭐였냐면 합이고 B는 뭐였어? 곱이었어. 그럼 우리는 이제 얘와 얘에서 X랑 Y를 뭐라고 보는 거다? 새로운 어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바라보는 거였지. 그래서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할 겁니다. 합이 얼마이고 십사이고 곱이 얼마인? 사십팔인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해 볼게. 그래서 우리는 t제곱, 합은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십사 티, 곱은 그대로니까 플러스 얼마? 사십팔은 영에 얘의 두 근을 우리는 뭐라고 보면 된다? 엑스와이 이렇게 보면 되는 거 맞아? 그치? 그래서 x랑 y 더한 게 두 근의 합이 된 거야. 됐니? 인수분해 가능하죠? 얘는 육십팔에 사십팔. 응. 그럼 너는 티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팔, 은 빵. 그래서 t는 얼마 또는 육 또는 얼마다? 팔이다. 그래서 t라는 값이 누구였어? 엑스와이였지? 그러니까 x가 만약에 육이면 y가 얼마고? 팔이고, x가 팔이면 y는 얼마고? 육이고. 어쨌든 긴변의 길이는 얼마가 될 것이다. 더 복잡하죠. <laughs> 그렇죠? 예, 이렇게 하면 끝났을걸? 그렇죠? 예, 막, 와, 이렇게 했어? 됐습니까? 어, 굳이 이렇게 풀 이유는 없다는 거야. 알겠니? 더 좋은 풀이가 있는데. 중학교 거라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laughs> 알겠습니까? 중학교 거라고 무시하면 절대 안 돼요. 어, 우리 좋은 거 배운 거예요. 알겠죠? 그거보다 더 좋은 건 뭐야? 감을 믿어라. <laughs> 오케이? 육 대 팔 대 십? 아, 이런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됐을까요? 오케이. 잠깐 쉬는 시간 드릴 테니 쉬었다가 진도를 또 나가봅시다.